여자 고등부 이백 미터 어, 종목을 이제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남고등학교의 양예빈 선수, 그리고 경기 가평고등학교의 김다은 선수, 어, 그리고 인일여자고등학교의 신현진 선수, 이렇게 세 명의 선수로 어, 저희가 한번 예측을 해봤습니다. 먼저 어, 육상계의 신데렐라 어, 양예빈 선수인데요. 어, 여러분들 너무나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올해 이 학년에 올라가고 있는 양예빈 선수, 용남고등학교에 소속이 되어 있는 선수고, 어, 이백 미터 개인 최고 기록은 이천십구 년에 세운 이십사 초 팔이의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어, 정말 뭐 워낙 강자다 보니까 이백 미터도 기대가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어, 여자 중학교부에서는 사백 미터 최고 기록을, 어, 보유하고 있는 양예빈 선수, 어, 경기 영상 함께 보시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선 일 조의 경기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각조의 삼 위까지, 삼 위까지는 순위를 결승을 진출할 자격을 얻게 되고요.
예.
그리고 삼 위에 들지 못하더라도 기록이 좋은 두 명의 선수가 결승에 합류하게 되죠.
자, 이백 미터 청소년, 어, 여자부 예선 일 조 경기.
자, 지금 삼 레인이죠. 전하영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예, 삼 레인의 전하영 선수가 상당히 앞쪽으로 쭉쭉 치고 나가고 있고, 그 뒤를 이어서는 양예빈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양예빈 그리고 전하영, 전하영 선수가 일 위, 양예빈 선수가 이 위로 들어왔습니다.
양예빈 선수가 그
네, 지난, 어, 이 해 있었던 정선에서 열렸던 제십일 회 한국 유십팔 육상 경기대회에서 양예빈 선수가 예선 경기를 뛰는 모습, 어, 저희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네, 저 경기는 어, 강원도 정선에서 오월 달인가요? 그때 이제 우리 그 코로나 십구 때문에 대회가 연기돼서 어, 육상대회 첫 대회로 열렸던 그런 대회죠.
네. 네.
어, 양예빈 선수가 어, 중학교 계룡중학교를 졸업하고 어, 이제 용남고등학교에 이제 고등학교로 옮겨서 일 학년 첫 대회인데, 어, 예전에 뛰는 그런 그 모습이 아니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예선 대회를 뛰고 결승전에는 이백 미터는 어, 포기를 하고, 어, 사백 미터를 뛰어서 이제 금메달을 땄는데, 어, 양예빈 선수의 주종목은 이백 미터가 아니고 사백 미터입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 중학교 때 천구백구십구 년이죠.
네.
어, 양예빈 선수가 여중부 부별 신기록을 수립을 하면서 신데렐라로, 어, 떠올랐던 거죠.
네. 네.
어, 양예빈 선수가, 어, 지난해 이렇게 경기가 좀 제가 볼 때는 몸무게도 좀 많이 나갔고 그 운동량이 없었다는 것을 제가 방송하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어, 발등 부상이 있었다고 그래요.
네. 네. 아.
발등 부상이 있어가지고, 어, 삼 개월 동안에 전혀 뭐 스파이크를 신을 수 없을 정도로 그 정도 재활 훈련만 하고, 그래서 이제 하도 기자들이 양예빈, 양예빈 해서 우리 유순호 코치가 그냥 가볍게 뛰어라 해서 그냥 나왔는데, 어, 사실은 나와서는 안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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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부상으로 그 운동도 제대로 못했는데, 어, 그래서 이 언론사에 너무나 시달리고, 그러니까 이제 유순호 코치가 봐도 안타까운 게, 선수도 훈련하는 시간에 그 뭐 언론사에서 와서 찍자고 하면은 또 안 찍어줄 수도 없고, 그래서 훈련 스케줄도 제대로 소화도 하지 못하고, 그래서 또 이제 경기에 이렇게 못 뛰고 나니까 게시판에 양예빈이 갔네, 예?
네. 뭐 어려움이 많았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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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양예빈이 뭐 못 만들었네, 뭐 이 악성 댓글이 막 올라오니까 양예빈이가 거기서 너무 힘들게 어, 지난 한 해를 보냈다는 거예요.
아, 예. 여고생이거든요.
예, 너무 힘들고 지금 상당히 그 예민할 그런 시기에, 그래서 저희들이 그 유튜브를 중계할 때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네. 힘들죠, 그런 것들은. 예. 네. 네.
가급적이면은 그 청소년들에게는 좋은 이야기를 많이 써서 이, 그렇지, 이 선수가 어떻게 변화할지 모르니까 좀 그렇게 좀 글을 쓰더라도 이 악성을 꼭 올리는 나쁜 사람들이, 그래서 이 선수들에게 굉장히 운동으로서 힘든 게 양예빈이가 그런 얘기 했다고 그래요.
네. 네. 격려와 칭찬, 네. 중요합니다. 네. 네.
지도자한테.
네.
제가 태어나서 엄마가 육상을 하지 말라고 그렇게 그 엄마가 반대를 했는데, 그래도 육상 뛰는 것이 너무나 행복해서 엄마의 그 만류를 이기기 위해서 죽어라고 더 연습을 많이 했다.
네. 네.
예? 근데 엄마도 내가 이겼는데 이 악성 댓글은 이길 수가 없더라.
네. 네.
어? 너무 억울하고 너무 힘들고 이 댓글을 보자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것은 이제 댓글 창을 없애려합니다.
네. <laughs> 네.
중계방송에 이 그런 그 지도자들과 선수들에게 제가 너무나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
네.
그 댓글이 너무나 선수들에게 충격을 많이 주고 힘들게 한다고 그래 얘기해서 어 그것을 이제 일일이 또 아니라고 하면 거기에 또 뭐 엄청나게 더 많이 붙는데요.
네.
네, 그래서 그 뭐 어떤 선수는 화장도 안 했는데 화장했다고.
네. 네.
왜냐면 결승전에 들어오면 얼굴이 상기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불구스름 하니까 화장했다고 막 중학생이 화장을 하고 뛴다고 하고 막 그런 악성 댓글이 올라오고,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그 중계방송의 댓글을 없앨 겁니다.
네. 예.
자, 우리 저 뭐 이를 천천히 달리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어, 느린 그림을 안 봐도 저희들이 예, 나타나는데, 양예빈 선수는 이백 미터를 달릴 수 있는 그런 근육이 아닙니다.
네. 네. 예.
이 근육 자체가 어, 백색 근육, 적색 근육 이렇게 크게 나눠지거든요. 두 가지로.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백색 근육을 우리가 이제 그 지근이라고 하고, 이제 적색 근육을 속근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백색 근육이라는 건 뭐냐면은 근육이 커요.
예.
굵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백 미터 뛰는 선수들은 이 저 백색 근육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이 적색 근육은 근육이 가늘기 때문에 지구력 근육이죠. 그러니까 지금 양예빈 선수는 이 근육 자체를 백색 근육, 저 적색 근육을 오십 대 오십의 비율로 타고났어요.
네.
그러니까 사백 미터는 주종목이 맞죠.
네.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백 미터는 이 백색 근육을 팔십 퍼센트 정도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파워가 없다는 거죠.
아.
그런데 백색 근육을 팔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선수는 지구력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사백 미터를 못 돼요.
예.
근데 양예빈 선수는 이 타고난 부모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근육 자체가 오십 대 오십입니다. 백색 근육과 적색 근육이.
예.
그러니까 이런 선수는 사백 미터가 주종목이죠.
아주 이상적인 사백 미터 선수가 되겠군요.
그렇죠.
네.
타고날 때부터 양예빈은 사백 미터를 뛰라고 타고난 선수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정말, 어, 지난해 부상을 이제 털어내면서 올해 이제 뛸 준비를 하고 있는 양예빈 선수인데 자신감을 또 회복하는 게, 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올해는요.
그렇죠.
네.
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저는 지도자라고 보는데요.
네.
그 유순호 코치하고 어, 전지훈련을 갔는데 지방에 들어가 있는데 저하고 이제 한 1시간 정도 통화를 했습니다.
네.
어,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이야기 부탁하기 전에. 어, 올해 목표는 양예빈 선수가 어, 전성기 때 그 몸만 만들어주고 자신감만 만들어주는 거.
네.
음? 그리고 내년에 이제 양예빈 선수 고등학교 삼 학년 되잖아요.
예.
그때 그 경상북도 예천에서 아시아 주니어 육상 선수권 대회가 개최가 되거든요.
예. 국제대회가 열리죠.
그렇죠.
네.
거기서 금메달을 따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올해는 양예빈 선수 욕심 안 내겠습니다.
예.
자신감만 찾아주고 또 항상 밝게 웃는 모습으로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훌륭한 유순호 선생입니다.
네.
<laughs>
올해는 그래서 컨디션을 좀 끌어올리는 것이 중요한 양예빈 선수인데요. 어, 정말 육상할 때가, 이 달릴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양예빈 선수. 여러분들도 이 격려 또 칭찬 많이 보내주시면은 아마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소개해드릴 선수는, 어, 경기 가평고등학교 삼 학년에 올라간 김다은 선수입니다. 이 선수의 개인 최고 기록은 이십사 초 구사의 기록이고요. 어, 정말 이 지난해 경기를 이 분석을 해보자면은 이백 미터 종목이, 어, 백 미터보다는 좀 뛰어나지가 못했습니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어요.
네.
이백 미터는 그렇게 백 미터처럼 시원하게 뛰지 못했죠.
네. 자, 이 김다은 선수의 지난해, 어, 뛰는 모습을 저희가 경기 영상을 준비해봤거든요. 함께 만나보시죠.
여자부 이백 미터 결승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양예빈 선수 그냥 나오네요. 자, 양예빈 선수 출발하면서 기권을 했고요. 자, 지금 전하영 선수죠.
자, 일단 다섯 명의 선수가 이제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삼 레인의 전하영 선수가 지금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하영, 전하영 빠릅니다. 자, 전하영, 김다은 선수도 빠른데요.
자,
김다은 쭉쭉 치고 나옵니다. 김다은 그리고 전하영의 경합. 김다은, 김다은, 전하영, 김다은 일 위, 전하영 이 위, 김다은 선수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금메달은 경기 가평고등학교.
경기 가평구의 김다은 선수, 지난해, 어, 한국 유십팔 육상경기대회 이백 미터에서 여자, 어, 고등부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어, 김다은 선수의 뛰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이 아주 좋은 그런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 어, 있기 때문에 파워가 좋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제가 앞선 그림은 같은 경기 가평고등학교 김다은, 전하영, 어, 금메달, 은메달을 같은 학교에서 나눠 가졌죠.
네. 네, 저는 이 전하영 선수가 처음에 좀 치고 나오다 보니까 금메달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어, 김다은 선수가 이 특유의 그런 파워로서, 어, 전하영 선수를 눌렀어요.
네. 네.
어, 같은 학년이지만은 그 당시엔 그 백 미터는 전하영 선수가 금메달을 따고 지금 이백 미터는 김다은 선수가 금메달을 꼭 나눠 가듯이 네, 그렇게 경기를 했는데 참 그 경기 그 가평고등학교는 그전에는 이렇게 그 가평고등학교가 이렇게 뛰어난 선수가 많지가 않았는데 요즘 들어서 막 선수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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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선수들뿐이 아니라 릴레이도 잘 뛰고.
예. 네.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강대훈 코치가 뒤에 있더라고요.
예.
그, 근데 이제 강대훈 코치의 지도력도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 김다은 선수 같은 경우는 앞서 백 미터를 봤을 때 백 미터 선수로서는 손색이 없어요.
네.
그 허벅다리 굵기라든가 파워라든가.
네.
근데 이백 미터는 앞서 말씀드린 근지구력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예.
더 긴 거리를 뛰어야 되니까.
예.
그래서 그, 어, 우리 저 김, 저 김다은 선수는 파워는 있는데 근지구력이 조금 부족하죠.
네.
그래서 강대훈 코치는 올 겨울에 에, 근지구력을 보완하는 그런 보강 훈련을 에, 많이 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수립을 해서 하고 있다는데, 어, 이 김다은 선수는 백 미터 스프린트에서는 좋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기록이 이십오 초대의 기록인데 고등학생 정도 되면은 이십사 초대의 기록은 수립을 해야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어, 올해 김다은 선수가 이백 미터도 만약에 금메달을 따려면은 제가 볼 때는, 어, 근지구력 훈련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평상시보다도 더 많은 훈련을 필요로 해야지만 되거든요.
네.
네, 아마 동계 훈련을 어떻게 보낼까 그것이 주목이 됩니다.
예, 이 김다은 선수의 지난해 뛰는 모습 저희가 이 슬로우 화면을 준비해 봤거든요. 자, 이 선수의 뛰는 모습을 한번 어, 느린 화면으로 보시면서 이야기를 어, 다시 더 심도 있게 나눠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스타트 이후에 이 치고 나가는 모습에서 이 좀 파워가 넘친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저희 곡선주로에서, 어, 직선으로 빠져나올 때까지만 해도 좋았죠.
네. 예.
지금 하체도 아주 좋고요.
아, 정말 힘이 느껴집니다.
피지컬은 좋은데, 그런데 이제 후반에 갈수록 더 스피드가 붙어야 되는데 힘들게 이제 피니시점을 통과하는 거 보면은, 어, 근지구력이 좀 보완이 돼야 할 필요성은 있습니다.
네. 네. 네, 힘은 이 순간적인 파워는 좋은데 이 근지구력이 조금은 부족한 그런 모습이 어, 보이는군요.
네. 어쨌든 단거리 선수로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백 미터는 아주 삭스를 했으니까, 네, 더군다나 큰 대회는 다 거머쥐었잖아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뭐 소년체전, 네, 전국체전.
소년체전, 전국체전. 네. 근데 이백 미터는 그렇게 안전하게 금메달을 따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죠.
예. 자, 이 김다은 선수 이 경기 가평고에 올해 이제 삼 학년에 올라가면서 어, 이 올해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어, 김다은 선수인데요. 자, 올해 이 근지구력을 좀 극복을 어, 보완을 해서 어, 더 좋은 그런 어, 기록을 수립해 주면은 좋겠습니다. 어, 강대훈 코치가 김다은 선수에게는 어떤 좀 코멘트 안 했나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올해 목표를 물어봤더니, 어, 이십사 초 구사가 본인의 최고 기록이거든요.
네. 네. 예.
근데 <laughs> 엄청나게 목표를 이십이 초 오대를 잡더라고요.
네. 아, 이십이 초 오요?
그러니까 영 점, 예, 예, 거의, 거의 영 점 오 초를 단축하겠다고.
네. 네.
어, 아니, 이 점, 이십이 초니까 이 초 오, 예, 이 초 오를 단축하겠다고 해서, 아, 쉽지가 않죠.
이 초가 넘죠? 네. 이 단거리에 이 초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 강대훈 코치의 그냥 하는 이야기인지, 어, 포부가 큰 건지, 하여튼, 뭐, 기다려, 강대훈 코치 만약에 그렇게 안 나오면 이제 거짓말이고.
네. 아, 포부가 정말 큽니다. 네. <laughs> 저희가 또 현장에서 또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예. <laughs>
자, 그렇게 해서 경기 가평고의 김다은 선수, 아, 강대훈 코치 이야기처럼, 어, 올해 이십이 초 오 대 기록을 세울 수가 있을지도 기대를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선수입니다. 인일여자고등학교에 이 학년 올라가고 있는 신현진 선수인데요. 어, 개인 최고 기록은 이십오 초 이삼을 뛴 기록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초등학교 때 이백 미터에서 부별 신기록을 수립할 정도로 정말 강자로 소문난 선수였고요. 아, 주종목은 이백 미터 또 사백 미터를 뛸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
긴장된 상황 출발했습니다. 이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곡선주로에서 출발한 선수들. 자, 현재까지는 막상막합니다.
네, 김다은 선수가 조금 앞서 있고요.
네.
자, 아, 막상막합니다.
자, 김다은 앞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아, 그 직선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아, 지금 선두 그룹이 촘촘해요. 어떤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올까요? 자, 지금 성하원이 살짝 빠른데 성하원!
자, 육 레인이죠. 자,
성하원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삼 레인과 육 레인인데요.
네. 아, 역시, 아, 공식 기록 나왔어요.
자, 성하원 선수죠. 육 레인.
자, 이 경기에서는 신현진 선수는 이 위를 차지했었고요. 어, 지난해 있었던 문체부 장관기 제사십일 회 전국 시도대학 육상경기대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신장이 커서, 어, 보폭도 넓고 또 체력도 상당히 육안으로 보기에는 좀 강해 보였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달릴 때 이제 신장이 크다는 건 이제 피지컬이 좋다는 거죠.
네, 저희가 지금 느린 화면도 준비해 봤거든요.
네, 네, 한번.
한번 화면 보시면서, 어, 그 장면, 이 보폭, 또 이 신장이 큰 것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레인인 선수죠.
예. 자, 신현진 선수의 달리는 모습. 자, 마지막까지 이 정말 접전이었습니다.
네, 저때까지만 해도 선두권에 있었는데, 자, 성하원에 이어서 이 위로, 어, 삼 레인에서 이 위로 들어오네요.
네. 예. 자, 마지막에 약간은 힘이 좀 빠지지 않았나 이런 아쉬움이 또 있었고요.
네. 어, 지금 방금 말씀하셨듯이 어, 마지막에 조금 힘이 빠졌다고 했는데 이 선수도 부상이 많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아무래도 이제 신장이 큰 선수는 골격이 크잖아요.
네.
예, 골격이 큰 선수들이 좀 부상을 당하면 좀 오래 가거든요.
네.
그래서 어, 우리 저 신현진 선수도 어, 이 선수도 육상에 소질이 많고, 왜냐하면 이 선수도 주, 중학교 때, 아, 초등학교 때 이백 미터 부별 신기록 세웠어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인일여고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인천의 선수들이 신현진 선수도 초등학교 때 부별 신기록 세웠죠. 이백 미터.
네.
그 뒤를 오소희가 또 이백 미터 부별 신기록 세웠죠.
네.
거기를 또 그 저기 저 배효진 선수가 인천이, 인천이 여자 그 초등부는 부별 신기록을 이제 아주 세 번 연속으로 다 이렇게 세웠는데 인천이 이백 미터만 훈련을 <laughs> 강하게 시키나.
배운진 선수 최근에 작년에 세웠죠. 네. 네. 싹쓸이에요. 네.
<laughs> 어, 어쨌든, 어, 신현진 선수의 피지컬은 좋습니다.
네. 예.
부상 없이 잘만 트레이닝 한다면은, 어, 신현진 선수도, 어, 올해 좋은 기록을 깰 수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신현진 선수는, 어, 이십오 초 벽을 깨지 못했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십오 초의 벽을 깨는 것이 첫 번째 목표를 할 수가 있죠.
네. 예. 아, 정말 이 인일여고 올해 또 이 학년이기 때문에, 어, 작년 일 학년보다는 사뭇 다를 겁니다. 아, 그런 만큼 신현진 선수도 기대가 되는데, 어, 이병희 코치와 좀 최근에 통화를 하셨을 때는 어떤 이야기를 좀 이 선수에 대해서 하셨나요?
그렇죠.
이병희 코치가?
이병희 코치도 제가 지금 방금 앞서 말씀드렸듯이 부상만 좀 없었으면 제발 좋겠다.
네. 아, 부상이요.
어, 제발 좋겠다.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골격이 크다 보니까 한번 아프면은 조금 오래 가는 게 그게 이제 문제다.
네.
조금만 잠깐 아팠다가 다시 또 회복되면 운동하고 하면 좋은데, 그래서 이제 그 부상 기간이 길기 때문에, 어, 부상 없이 올 동계훈련 잘 넘기면은, 어, 부회장님 꼭 좋은 경기 낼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이병희 선생님 말이었습니다.
예. 자, 그런 만큼 여자 고등부 이백 미터도, 어, 양예빈, 또 김다은, 어, 신현진 이 세 명의 선수가, 어, 정말 치열한 접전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어, 정말 선수들 이 자라난 선수이기 때문에 이 부상 없이, 어, 올 한 해, 어, 정말 중요한 한 해를, 어, 보내면서 육상 팬들에게 더욱더 멋진 경기를, 어, 보여주면 참 좋겠습니다.